네, 안녕하세요. 유익한 정보 공유하는 짬뽕입니다. 코로나와 긴 장마로 너무나도 힘든 시기인데 모두 함께 화이팅 하셔서 진심으로 꼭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는 앱테크 소개 영상입니다. 본 영상은 광고도 아니며 저도 직접 하고 있기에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보고 계시는 유튜브만 시청하셔도 코인이 쌓이는 신박한 어플입니다. 저도 얼마 전에 알아서 가입한 지는 한 칠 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이용 방법으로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튜브캐시 검색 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가장 위에 튜브캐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. 그래서 다운받고 가입 시 추천인은 꼭 우끼 칠사육을 입력하셔야 바로 이천 코인 적립 후 시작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칠 일 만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삼만 코인 이상 적립이 되었습니다. 이 코인은 신세계, 편의점 등등 상품권과 교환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시면 상품권이 굉장히 많습니다. 팁으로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도 말씀을 드리자면 포털 검색창에 모바일 상품권 현금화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업체가 나오니 본인한테 맞는 업체 선정 후 이용하셔서 현금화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누구는 똑같이 유튜브를 시청하는데 계속 빵원인 반면 누구는 단돈 일 원이라도 더 벌어가고 있습니다. 정보화 시대에 아는 만큼 힘이 되고 도움이 됩니다. 이상 유익한 정보 백 퍼센트 무료 공유해드리는 짬뽕이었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따끈한 영상 누구보다 빠르게 시청 가능하오니 참고해주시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